안녕하세요. 황후대신당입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늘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 년 경자년의 범띠들의 하반기 운세입니다. 금전운으로는 어, 좋은 운이 들어와 있다고는 하는데 금전운 쪽으로 좀 움직일 길이 좀 두 갈래 길로 비춰지는 형국이에요. 어, 상반기 때도 마찬가지였겠지만 하반기로 가면서부터도 이 금전을 쥐려고 하면 또 이 금전을 쥐기 위해서 어떠한 두 갈래 길로 좀 헷갈리는, 그래서 나 혼자 결정하기가 힘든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어떠한 결정도 누구와 좀 의논공론하거나 아니면 부부간이면 부부간에, 사업의 사업 파트너면 좀 같이 의논공론을 해서 금전 운세 손실이 드는 거를 좀 막고 가시면 좋을 듯 해요. 왜냐하면 혼자서 두 갈래 길 중간에 서 있다 보면은 결정하기가 참 힘들거든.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는 혼자 자존심을 부리기보다는 자존심을 좀 내려놓고 누구와 의논공론을 한다 그러면 금전의 손실을 막고 갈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금전문을 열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사업에는 새로운 배필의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, 귀인이 따라든다고 보시면 돼요. 새로운 귀인의 파트너가 들어서서 아니면 뭘 같이 하자고 손을 잡는 동업의 파트너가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괜찮은 사람이다 싶으면 너무 크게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조율을 맞춰갈 수 있는 사업의 파트너로 손을 잡는다 하면 사업이 조금 번창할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. 그리고 직장으로는 올해는 좀 있는 자리에서 좀 꾸준하게 가시는 게 좋을 듯 해요. 이동하게 되면 탈이 든다고 하니까 경자년은 좀 이동수는 좀 막고 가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. 연애 부분입니다. 상반기에는 좀 막혀 있었다곤 하는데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새로운 인연은 들어올 운세입니다. 다만 연애 중이신 분들 있으시잖아요. 연애 중이신 분들이 좀 소리가 올라온다 그래요. 그건 공방수거든요. 공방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좀 서로 간에 좀 이해관계로 가고, 그리고 사랑으로 인해서 좀 아픔을 겪을 그런 운세예요. 아픔을 겪는다기보다는 그 아픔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좀 풀고 갈 수 있는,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 다짐으로 가신다면 덜 힘들지 않을까는 싶네요. 그리고 부부간에는 상반기 운세에는 좀 이별 공방이 많이 따라들었었고, 그리고 이별 공방이 없다 하더라도 집안으로 좀 행사적인 재밌는 일이 없었어. 근데 하반기 들어서면서 좀 집안으로 행사가 좀 따라들기 때문에 부부간에 사랑애가 좀 깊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건강운이에요. 건강운 쪽으로는 어, 좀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, 음주 과음하시는 분들, 좀 과음을 좀 내려놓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음주로 인해서 속에 윗병이 좀 올라오는 그런 운세가 타고들었기 때문에, 또 하반기로 가면 사람들 많은 모임으로 인해서 좀 음주를 하게 되잖아요. 좀 그런 것 좀 누르고 가시면 좀 좋을 듯 하고, 그리고 여성분들은 올해 좀 하반기 때 좀 질환이 따라든다 그래요. 내년도 건강하게 이천이십일 년도도 건강하게 가셔야 되잖아요. 이천이십 년 마무리하시면서 좀 건강검진으로 해서 여성 질환을 좀 막고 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 참고하세요. 그리고 올해 범띠들이 좀 직성바람이 많이 올라오는 시기예요. 직성바람이 올라온다는 거는 내가 뜻하지 않게 화가 자꾸 난다던가, 아니면 늘 기분이 좋았었는데 왠지 모르게 막 건짜증이 올라와. 그러다 보니까 난 원래 이해가, 이해심이 많던 사람이었는데 이해가 좀 부족하게 된다던가, 나도 모르게 막 그냥 짜증이 올라오는 거야. 왜 우리 좀 싫증 난다 그러잖아. 싫증 때문에 직성바람이 올라올 시기이기 때문에 좀 직성을 좀 누르고 간다 생각하시고 본인 스스로가 눌러야 돼. 안 그러면 그건 누가 막아줄 수 없는 직성이에요. 그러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해요. 괜히 건짜증 올라온다고 시비 공방이 든단 말이야. 혼자 조율을 해야 되고 혼자 누를 수 있는 그것만 좀 마음에 좀 새겨둔다면 무탈하게 넘어가지 않을까 싶네요. 하반기 때 범띠들의 총운으로 봤을 때에는 운세가 그닥 나쁜 운세는 아니니까 하반기 때 힘내셔서 이천이십 년 하반기 잘 마무리하고 가시기 바랄게요.